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석태입니다. 여러분, 요즘 조현병 환자 문제가 우리 사회에 큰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조현병은 이전에 정신분열증이라고 일컬어지던 그런 병입니다. 전문가들의 말에 따르면 우리나라에는 지금 한 50만 명에 이르는 조현병 환자가 있다고 합니다. 전체 국민 가운데 1%가량이 조현병 환자라는 것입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조현병을 앓고 있습니다. 이 조현병이 자신뿐만 아니고 이것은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피해를 끼치는 그런 경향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 조현병 환자로 인해서 큰 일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경남 양산에 사는 40살 박모 씨는 조현병 환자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박 씨가 오늘 새벽에 갑자기 3살 난 자기 아들을 차에 태우고 가출을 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를 조금 늦게 한 부인이 깜짝 놀라서 가출 신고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최근 한 두 달 전부터 약을 정말 정상대로 복용을 하지 않아서 문제가 일어날 것을 직감한 부인이 경찰에 신고를 했는데 이게 그 부인의 아주 나쁜 예상이 들어맞았습니다. 이 박 씨는 고속도로로 접어들었습니다. 차를 몰고. 그리고 대전 쪽으로 가다가 당진에서 대전 고속도로로 접어들면서 어느 상황에서 역주행을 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역주행을 하니까 마주오던 차들이 깜짝 놀랐겠죠. 갑자기 자기들은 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웬 트럭이, 이 차가 아주 소형 트럭이었다고 합니다. 갑자기 반대쪽에서 웬 차가 다시 들이닥치니까 깜짝 놀라서 경적을 울리고 크락션을 울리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리고 많은 운전자들은 또 경찰에 신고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역주행하는 차량이 어떤 언론에서는 한 25km 정도 그렇게 역주행을 했다고 하고 또 어떤 언론에서는 한 19km 정도 역주행을 했다고 하는데 상당한 거리를 역주행한 것이 사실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얼마나 큰 불행이 일어났습니까? 이때 반대 방향에서 오던 29살 최모 씨가 운전하던 승용차가 이 역주행하는 트럭과 정면으로 충돌하고 말았습니다. 안타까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조현병 환자 박씨 그리고 아들 3살 난 아들 이 차와 29살 최모 씨가 운전하던 승용차가 충돌했습니다. 그래서 세 사람 모두 숨졌습니다. 특히 안타까운 것은 이 최 씨가 바로 오는 6월 22일 날 부산에서 결혼하기로 돼 있던 예비 신부였다는 것입니다. 차 안에는 청첩장이 그렇게 좌석에 놓여 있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최 씨는 경남 어느 지역에 사는 그런 일종의 직장인인데 차를 몰고 충남 쪽에 자기 직장으로 가는 도중에 이런 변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청첩장을 직장 동료들에게 나눠줄 그런 심사로 청첩장까지 가져갔는데 이런 불행을 당하고 말한 것입니다. 그리고 박씨 차에도 자기 아들이 타고 있지 않았습니까? 3살 난 아들. 여기에는 곰인형과 그리고 또 보행기 이런 등등 아이의 흔적이 그대로 노출된 그런 상황이 드러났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왜 조현병 환자가 약을 제대로 먹지 않고 갑자기 차를 몰고 바깥으로 나가서 고속도로에 접어들었고 또 왜 갑자기 역주행을 하면서 운행을 한 것인지, 그리고 왜 경찰은 이것을 빨리 제대로 제지를 하지 못했던 것인지 생각하면 안타까운 일이 계속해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최근에 조현병 문제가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얼마 전인가요? 4월 17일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진주시 가좌동 한 임대 아파트에서 그때 조현병 환자 안인득이라고 이름이 노출이 됐습니다. 이 사람이 옆집, 아랫집과 상당히 다툼이 있었는데 이것이 편집형 조현증, 그러니까 누구를 꼭 해를 끼쳐야 되겠다는 그런 편집증으로 변하면서 여기에 방아에서 불을 지르고 그리고 바깥에 노는 사람들을 흉기로 찔러서 5명을 숨지게 하고 또 10여 명의 부상을 끼친 일이 있었지 않습니까? 이것도 바로 조현병 환자 안인덕의 그런 범행이었습니다. 최근에 조현병 환자로 인한 범죄 건수는 제가 한번 체크를 해보니까 이건 부지기수로 많습니다.
이 형제가 있습니다. 형제가 있는데 자기 누나가 제일 그래도 조현병을 한 30년 정도 앓고 있는 동생을 위해서 봉사를 했습니다. 반찬도 만들어주고 다른 형제들은 이게 만난기를 끓이는 그런 상태에서 이 누나가 아주 잘 다독거리면서 그렇게 했는데 이 조현병 환자가 자기 누나를 흉기로 찔러서 숨지게 한 일도 있었고 또 조현병 환자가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관을 흉기로 찔러 숨지게 한 일도 있었고 이에 앞서서 환경미화원까지 숨지게 한 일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19살 난 한 젊은이가 바로 또 할머니를 조현병으로 앓고 있다 또 숨지게 한 일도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은 제가 한번 체크를 해보니까 정말 너무나 많았습니다. 여러분, 2018년도 12월이었지 않습니까? 강북 삼성병원의 임세원 정신건강과 교수분이 30대 조현병 환자를 치료하다 또 병원에서 흉기에 찔려 숨졌습니다. 그래서 이게 조현병이 지금 이게 실내, 병원 할 것 없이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정말 움직이는 흉기, 이런 상황이 조현병 환자라고 해도 지나친 말이 아닙니다. 그런데 왜 갑자기 이전에는 없었던 조현병 환자들의 이런 상황들이 계속해서 노출되고 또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입고 있는 것인가? 이 부분이 정말 궁금하지 않습니까? 이것은 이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2017년도 5월 달에 정신보건법이 개정됩니다. 왜 개정됐는가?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TV라든지 그리고 영화 속에서 드라마상에 이런 일이 있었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제 억울하게 정신병으로 몰려서 정신병원에 강제 입원하는 그런 드라마 내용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실제는 그것은 흥미를 유발하기 위해서 만든 일종의 가상의 스토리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마치 실제인 것처럼 그렇게 착각을 하게 됐고 이것이 여론화됐습니다. 그때 정치권에서 이 문제가 상당히 심각하다, 그런 결론을 내리고 이 조현병 환자를 정신병원에서 많이 많이 퇴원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많은 정신병 환자들이 자의반, 타의반으로 강제 퇴원을 당하게 됐던 것입니다. 좌파 정부란 것은 환자의 인권이 상당히 중요하다. 그래서 이 문제가 시급하다.
그래서 잘 치료받고 있던 많은 조현병 환자들을 강제 퇴원시킴으로써 지금 우리 주변에는 이런 조현병 환자들이 아주 쉽게 눈에 띄게 됐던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조현병 환자가 바깥에 퇴원해서도 약을 잘 먹고 그렇게 하면 충분히 잘 이겨나갈 수 있지만 또 실제 그렇게 되지 않지 않습니까? 이번에 사고를 일으킨, 사건을 일으킨 박모 씨의 경우도 조현병 환자지만 제대로 병원에서 처방해준 그런 약을 먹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병이 도질 수밖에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일이 발생했습니다. 이게 상당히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법이 바뀌면서 환자의 동의가 없이는 정말 정신병원에 입원시키기가 굉장히 어렵게 됐다고 합니다. 제 주변에도 정신건강과 의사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을 들어보면 최근에 자신이 아무리 정신병을 앓고 있다고 하더라도 주변에서 아무리 노력을 하더라도 자기가 아, 나는 가기 싫어요. 나는 병원에 입원하기 싫어요. 이러면 사실상 입원시킬 수 있는 방법이 제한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어떻게 할 수는 있겠죠. 그렇지만 이런 부분이 많이 어렵게 됐다는 것. 그래서 지금 정신건강과 이 부분에서는 환자, 정신병 환자, 조현병 환자를 입원시킬 수 있는 그런 절차가 지금 규정된 것보다는 조금 완화시켜야 한다. 그리고 또 의사들이, 정신과 의사들이 자신이 보면 불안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진료를 거부할 수 있는 권한도 줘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임세원 건강의학과 정신건강과 교수가 바로 환자에 의해서 흉기로 그렇게 숨지지 않았습니까? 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이런 일이 있었는데 이제 정신건강과 의사분이 이 조현병 환자를 진찰하는 그런 상황에서 갑자기 이제 손을 깨물려고 하던 상황에서 그래도 응급조치로 옷이랑 옆에 있었던 옷을 갖다가 입에 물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또 이것에 대해서 국가인권위원회에서 환자의 일종의 인권을 무시했다. 그래서 이 의사는 인권교육을 받으라. 이런 명령을 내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 환자가 손을 깨물려 하는데 그러면 손을 깨물려 합니까?
응급하게 아주 정당방위로 옆에 있는 옷을 입에 물리게 했는데 이것이 환자를 모독했다. 이런 결론을 내리는 국가인권위원회. 이런 상황에서 그러면 환자의 인권만 중요하고 의료진의 인권은 중요하지 않습니까? 바로 얼마 전에 병원에서 조현병 환자가 휘두른 흉기에 의해서 바로 의사 한 분이 숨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우리나라 국가인권위원회는 도대체 무엇의 기준에서 인권의 척도를 정하는지 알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2017년도 올해 바뀐 정신보건법에 의해서 이렇게 지금 많은 상황들이 터지고 있지 않습니까? 도처에서 조현병 환자들이 흉기를 휘둘고 또 지나가는 사람에게 그냥 들이닥치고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대다수 일반 국민들의 인권에 대해서는 모른 체하고 환자들, 아주 특이한 상황의 환자들에 대해서는 그 인권이 그렇게 중요하다고 이야기하는 지금 정부, 이 좌파 정부, 도대체 어디다가 기준점을 두는 것인지 정말 궁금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얼마나 억울합니까? 바로 6월 22일 날 결혼식을 가지고 또 신혼의 단꿈을 꾸고 있을 29살 최모 씨. 오늘 직장길에 출근길에 가다가 바로 조현병 환자가 모는 역주행하는 차에 부딪혀서 차가 완전 박살이 나버렸습니다. 제가 볼 때 TV 화면에서 본 차의 그런 상태를 보니까 이게 완전 종이 쪼가리처럼 그렇게 엉클어지고 아주 엉망이 된 그런 상태였습니다. 더 이상 일반의 평범한 일반 국민들이 이렇게 피해를 입어서 되겠습니까? 조현병 환자가 지금 50만 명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환자들을 제대로 치료를 하고 또 치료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을 만들고 또 의사들에게 정확하게 정확하게 치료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줘야 되는 것 아닙니까? 항상 법에서 뭘 만들면 탁상공론, 그리고 전문가를 배제하고 그냥 자기들끼리 얼렁뚱땅 만든 그런 정신보건법, 일부 좌파 의료진이 개입되긴 했지만 전체 의료진의 의사를 묻지 않고 결정해버리는 이런 몰지악한 상태, 이런 것이 지금 발단이 돼서 이런 아주 끔찍한 사건들이, 사고들이 계속 잇따르고 있는 것 아닙니까? 더 이상, 더 이상 얼마나 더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봐야 하겠습니까?
진주에서 조현병 환자의 방화로 5명이 숨지고 또 10여 명이 죽고 또 수없이 지금 이 순간에도 조현병 환자로 인해서 큰 피해가 나는데도 불구하고 왜 정부는 이렇게 무관심하는 것입니까? 왜 조현병 환자들의 인권만 강조하고 일반 시민들, 평범한 시민들의 인권에 대해서는 그렇게 모른 채 하는 것입니까? 지금이라도 한번 제대로 좀 정비를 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해찬 민주당 당대표가 보건복지부 장관을 만났다고 하죠. 그러면 그런 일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가 나왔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다음 총선에 대해서만 무조건 신경을 쓰는 이런 상태로서는 더 이상 진전이 없습니다. 오늘은 조현병 환자의 역주행으로 인해서 결혼을 앞둔 한 꽃다운 예비 신부가 숨졌다는 그런 이야기, 또 이 조현병 아버지로 인해서 바로 함께 타고 가다 아직 꽃도 피우지 못하고 그대로 숨져간 3살 난 아기의 영혼이 가여운 이런 상태를 여러분께 전해드렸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